안녕하세요. 굿모닝 밥상 시청자 여러분, BS 미디어 봉사단 김향숙입니다. 예 성현이 말씀하시기를 하루 3번을 반성하는 사람은 반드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고 훌륭한 마음의 양식과 올바른 사람으로 활동하도록 노력한다면 성현은 아니라 해도 칭찬받는 이웃은 될 것 같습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고 있는 7월의 원주는 아직 뜨거운 여름입니다. 장마에 유비무환하시길 바라며 오늘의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공예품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자신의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게 되면 다양한 경험과 특별함을 선사받는 느낌이 듭니다. 일반인들은 소재가 궁금하시겠죠? 도자기 같아서 흙으로 만든 건가 싶으실 텐데요. 지호 공예품입니다. 한지공예와 지호공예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조 공정의 방법과 활용, 사용 차원에서 성격이 전혀 다른 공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쌀로 밥을 짓기도 하고 떡도 만드는 거랑 같은 거겠죠. 이 지호공예는 종이 죽을 떡처럼 반죽해서 조형화하고 말리고 덧붙이고를 반복해서 생활용기와 실내품, 잔과 그릇, 찻상, 인테리어 장식용 등등으로 탄생합니다. 재료 준비 과정인 골격을 만들기 위해 수천 번 넘게 한지를 결대로 찢고 또 찢어서 종이죽을 만들 때는 찹쌀풀을 섞어서 찌고 치대야 합니다. 다음에 절구에 찧어서 또 칼국수 반죽하듯이 얇게 밀어서 한 겹 한 겹 붙여야 돼요. 중간에 요만한 조각 삼베로 붙여가지고 분리되지 않게 또 만들어요. 여름에 날이 굳으면은 형태가 찌그러져요.
제습 효과 때문이에요. 그 한 겹의 형태를 만들고 나면 지붕 옥상 같은 데서 햇빛 좋은 날 며칠을 말립니다. 이 작업을 무수히 반복하다 보면 두께가 생기죠. 그리고 맨 나중에 그림도 그리고 복단이에요. 그리고 옻칠도 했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요. 한지공예 중에서 가장 힘든 작업이 지호공예인 것 같습니다. 손주들이 오면 이 쌀독이 장난감이 되기도 하는데 깨지지 않아서 그냥 놔두곤 해요. 쌀독으로 쓰려니 아까워서 차마 <laughs> 못 쓰겠더라고요. 여기에 쌀을 보관하면 통풍이 잘 되니까 쌀벌레가 생기지 않아서 좋을 텐데 아직은 관상용이에요. 한지대전에서 수상하고 그냥 모셔놓기만 했는데 이렇게 소개할 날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네요. 지호공예품은 우리 선조들이 실생활에서 밀접하게 쓰였는데요. 함지나 동고리, 요강이나 표주박 등등의 기물들이죠. 아마 플라스틱 제품이 나오지 않았다면 대체 불가였을 겁니다. 지호공예는 기법과 형태가 단순하고 화려하진 않아요. 오랜 공이 깃들어 있어서 볼 때마다 뿌듯하긴 하죠. 투박하고 겉멋없는 지호공예이지만 또 단아한 멋이 있고 흔히 볼 수 없는 창작품이라 관심이 참 많이 갑니다. 제가 지호공예를 할 때는 몰랐는데 이제 생각해보면 최선을 다했다는 자긍심이 생깁니다. 주변에서 항상 무슨 일에 최선을 다한다고 평을 하더라고요. 어쩜 흉인지도 모르겠어요. 한 가지에 잘 미친다는 흉. 저한테 팔방미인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아름다울 미자가 아니라 미칠 미자를 씁니다. 하지만 후회 없는 인생을 원하신다면 무언가에 미쳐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잡념이 없어지고 남 흉볼 시간이 없으니 설화에 시달리지 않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시청자 여러분, 의미 있는 전통 놀이에 한번 푹 빠져보시려는지요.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문화예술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할게요. 비록 지치고 힘든 날도 많지만 철저한 자기관리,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셔서 웃음 지을 수 있는 하루로 잘 마무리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지금까지 김향숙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